안녕하세요. 의령입니다. 사주학 길잡이 첫걸음편, 오늘은 스물여덟 번째 시간, 어, 이 전 시간에 배웠던 세 가지 용신을 사주로 한번 풀어보면서 어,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 시간에 배웠던 억부용신, 조후용신, 그 다음에 통관용신, 그 세 가지를 사주를 가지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억부용신이라는 것은 전 시간에도 얘기했다시피 사주팔자에서 가장 강한 기운은 눌러주고 또 약한 기운은 도와준다는 뜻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음, 그래서 사주팔자에 강한 거는 눌러주고 약한 거를 도와주는 오행이 바로 억부용신이 된다는 얘기죠. 자, 사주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주를 보면은 본인 일간이 큰 물로 태어났네요. 큰 물로 태어났고, 어, 사주를 보니까 나한테 도움을 주는 오행이라고는 여기에 쇠기운, 유금, 쇠기운 인성 하나뿐이네요. 아무리 살펴봐도 지장간에 없죠. 또 반면에 내 힘을 빼가는 오행은 상당히 많이 포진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일지의 나무 식상, 또 내가 극하는 오행인 재성, 그 다음에 나를 극하는 관성까지. 물론 지장간에도 병화와 어, 무토, 또 기토 이런 게 있어서 더더욱 내 힘을 빼가는 오행이 많다는 얘기죠. 그러면 물이 상당히 약해졌다는 얘기죠. 더군다나 나무, 나무에 생을 받은 이 불들이 상당히 강해졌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이 물이 고갈되기 일보 직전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이 물이 약해졌으니까 물을 도와줘야 된다는 얘기죠. 물을 도와주는 녀석이 용신이라는 얘기예요. 뭐죠? 바로 유금입니다. 유금. 예. 금생수로 도와줘야 되겠다는 얘기죠. 이 사주에서는 약한 거를, 약한 물을 도와주는 어, 쇠, 유금이 용신이라는 얘기입니다. 아셨죠? 다음, 이 사주는 본인이 큰 나무로 태어났네요. 큰 나무. 이 사주는 어, 앞에 사주와 틀리게 비겁이, 비겁, 갑목, 임목, 묘목, 인목, 비겁이 상당히 많고 또 나무를 도와주는 물기운도 상당히 많다는 얘기예요. 어, 나를 도와주는 오행이 이렇게 많다 보니까 사주가 엄청 강해졌네요. 예. 나무가 상당히 강해졌죠. 이럴 경우에는 이 나무 기운을 빼줘야 되겠죠. 빼주는 게 용신이라는 얘기죠. 사주에 보니까 어, 여기 술토가 있네요. 술토, 재성, 예, 금극목, 아니 금극목이라 했다. 그게 아니고 목국토를 하면서 이 나무에 힘을 많이 빼주고 있어요. 그래서 얘가 용신이 된다는 얘기예요. 아셨죠? 앞에 사주에서는 사주가 어, 일간인 임수가 약해져 가지고 도와주는 쇠가 용신이었고, 이 사주에서는 나무 기운이 상당히 강해져 가지고 내 힘을 빼가는 재성이 용신이 됐다는 얘기예요. 이런 게 억부용신이라는 얘기입니다. 강한 거는 힘을 빼주고 약한 거는 도와주는 이런 오행을 억부용신이라고 합니다. 아셨죠? 네. 다음은 조후용신. 조후용신은 이 전 시간에도 배웠다시피 너무 뜨겁다든가 너무 차갑다든가 너무 건조하다든가 너무 습한 거를 알맞게 조절해주는 오행이 바로 용신이란 얘기예요. 조후용신이란 얘기죠. 자, 사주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분은 작은 촛불로 태어났지만 주변에, 주변에 같은 불, 같은 불, 같은 불, 같은 불, 불을 또 생해주는 나무까지 불기운이 상당히 강해졌네요. 특히 사월은 여름이란 얘기죠. 어, 여름, 여름 태생이다 보니까 이렇게 사주의 불기운이 너무 치열하다는 얘기예요. 뜨겁다는 얘기죠. 뜨겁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럴 때는 좀 식혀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너무 뜨거운 거를 조절을 해주는 게 이 계수네요. 계수. 물로, 차가운 물로 이 불을 좀 식혀준다. 그래서 이게 조후용신이 된다는 얘기예요. 쇠에 도움을 받은 물이 전체를 좀 식혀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서 이게 조, 계수가 조후용신이 됩니다. 알겠죠? 어, 다음 이 사주는 본인이 쇠기운으로 태어났네요. 큰 쇠. 쇠라는 거는 원래 냉한 성, 냉한 기운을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어, 옆을 보니까 또 냉한 경금이 있네요. 또 옆을 보니까 냉한 또 신금이 있고, 밑에를 보니까 또 축축하고, 어, 어, 차가운 흙, 흙이 축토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냉수, 자수가 또 흐르고 있고, 밑에는 뻘바탕, 절벅절벅한 진토가 있다는 얘기예요. 아주 사주가 냉해졌다는 얘기예요. 특히 또 이 사주가 겨울에 태어났다는 얘기예요. 겨울에. 그러다 보니까 사주가 전체적으로 좀 냉하다는 얘기예요. 냉하다, 차다, 차다. 그래서 이 사주는 어, 좀 데펴줘야 되겠죠. 따뜻하게. 어디 있나요? 데펴주게 불, 병화. 이 불이 전체적으로 좀 따뜻한 기운을 주는 햇빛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조후용신이 됩니다. 아셨죠? 네. 다음 통관용신. 통관용신은 사주팔자의 두 기운이 서로 대립, 대립해 있을 때 그거를 싸움을 화해시켜주고 가결시켜주고 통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통관용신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사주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사주를 보면은 이 사주는 본인이 물로 태어났다는 얘기예요. 큰 물로. 그랬더니 시지에 보니까 큰 물 해수가 또 있네요. 그리고 영간에 보니까 또 큰 물 임수가 있어요. 물이 만만치 않네요. 예. 또 반면에, 반면에 흙이 술토, 불을 품는 술, 술토, 술토, 흙기운도 만만치 않아요. 이 술토, 거대한 흙들이 만만치 않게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물과 흙이 지금 대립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싸움을 걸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럴 때 쇠, 금이 나타나가지고 화해를 시켜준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 토생, 토생금, 금생수로 해가지고 토국수가 되는 게 아니라 이 금이 쇠가 중간 역할을 해서 토생금, 금생수로 자연스럽게 통과를 시켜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바로 이 쇠가 통관용신이 된다는 얘기예요. 아셨죠? 이게 없다면은 물과 흙이 싸움이 된다는 얘기예요. 싸움이. 근데 이 녀석이 화해를 시켜준다는 얘기입니다. 아셨죠? 또 하나 볼까요? 이 사주를 보면은 본인이 나무로 태어났어요. 큰 나무로. 근데 주변에 어, 비겁인 임목, 나무도 있고 묘목, 을목, 나무가 제법 있네요. 어, 반면에 사주에 보니까 흙기운도 만만치가 않아요. 무토, 큰 흙, 진토, 진토, 무토.
그죠? 나무하고 흙하고 완전 대립이에요. 목국토. 그런다 해서 토가 당할 토가 아니죠. 이 정도 세력이면. 그래서 싸움이 벌어지기 일보 직전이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중간에 불이, 인중의 병화가 용신 역할을 하면서 화해를 시켜준다는 얘기예요. 목생화, 화생토로 이렇게 연결해요. 목국토가 이루어지는 것, 전쟁이 일어난다는 것을 이 병화가 나무 기운을 받아서 목생화 받아서 화생토로 해서 이렇게 연결해 주는, 이렇게 통관을 시켜준다는 얘기죠. 나무하고 흙하고 전쟁을 말려주는 게 이게 통관용신이라는 얘기예요. 아셨죠? 그래서 사주를 보실 때, 용신을 찾을 때 항상 조, 역, 억부, 먼저 억부, 그 다음에 조후는 어떤지, 또 사주가 대립돼가지고 전쟁을 하고 있는지 아닌지, 이거를 파악해서 용신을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주들을 풀어보면은 억부, 조후 이런 그 통관 이런 부분이 한눈에 들어올 수 있도록 무수히 연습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셨죠? 오늘은 어, 용신을 사주를 가지고 한번 풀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